예, 예, 안녕하십니까. 날라리농부입니다. 아, 요새 이제 장마철이 곧 다가옵니다. 장마철이 곧 다가오는데 이 핵과류, 즉 체리, 자두, 복숭아 이런 종류들이 그 유리나방 피해로 인해서 수지가 흐르는 거 말고 그 일반적으로 그냥 자라고 있는데 피해도, 어, 벌레들 피해도 없는데 어, 보통 그 막 수지가 줄줄 흐르는, 예, 눈물이 나네, 뭐 진이 흐르네, 뭐 이러면서 굉장히 전화들이 많이 오고 문의가 많이 옵니다. 예, 그래서 요 부위 요런 거를 이제 보통 원인이 뭐냐, 원인이 그거 이제 원인을 보면은 보통 보면은 이제 우분하고 동분을 많이 넣었을 때 그럽니다. 우분하고 동분 퇴비를 조금 과하게 넣었을 경우, 그래서 이 질소질이 너무 많아 가지고 막 질소하고 가리가 너무 많아 가지고 막 이동이 너무 잘 되고 해가지고 장마철 되면은 막 수지가 질질 흐릅니다. 예. 요런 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 해가지고 제가 오늘 뭐 제가 맞는 건 아닙니다만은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대해서 어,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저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, 이렇게 해보니까 안 흘렀는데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응급치료는 됩니다. 이제 질산태 질소가 너무 많아가지고 요소태나 질산태가 많아가지고 막 그 수지가 질질 흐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응급으로 암모니아태를, 암모니아태 질소를 물에 녹여가지고 어, 기부 쪽에 뿌리하고 이제 나무하고 흙하고 다 있는 그 부위 쪽에다가 아, 제가 주거든요. 그럼 오백 리터에다가 저는 오백 리터 물에다가 어, 유한, 유한 비료 이 킬로그램를 넣습니다. 이 킬로그램. 예, 이 킬로그램를 넣어가지고 그 주변에만 먼저 쫙 기부에다 주거든요. 그렇게 하면은 수지가 흐르는 게 많이 멈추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합니다. 예. 보통 뭐 그래서 이십 리터에다 매일, 저는 이십 리터를 안 타봐서 잘 모릅니다. 계산해 보시면 알게요. 계산해 보시면은. 근데 저는 이제 오백 리터 물에다가 아, 어, 유한, 유한 비료를 이 킬로그램 넣어가지고 어, 목대, 목대로 해가지고 에스에스기로 뿌리는 게 아니고 목대로 해가지고 기부 밑에 그 나무 주변에 나무하고 뿌리 만나는 부분 그겁니다. 예, 그 부분에다가 예, 뿌려주기 때문에 어, 그러면은 어, 확실히 수지가 줄줄 흐르던 게 어, 많이 완화가 되더라. 예, 이런 거를 좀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오늘 알려드렸습니다. 전화로만 제가 맨날 알려드리고 힘들고 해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그거를 가지고 응용을 한번 해보십시오. 한번 해보시면은 수지가 좀 많이 흐르는 거, 유리나방이나 이 박쥐나방들은 표가 납니다. 박쥐나방은 톱밥이 많이 나와 있고요. 유리나방 피해도 이제 그 톱밥 종류가 이렇게 조금 나와 있습니다. 예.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건 아, 이거는 유리나방이고, 아, 요거는 아, 박쥐나방이구나. 그걸 금방 알 수 있거든요. 그 피해가 아니고 일반적으로 그냥 자라고 있는데 어, 그냥 수지가 막 흐른다. 예, 이런 거는 어, 그래서 이제 핵과류에는 사실 덤분홍이나 우분이 좀 덜 좋습니다. 예. 그런 거 주실 때 조금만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계분을 많이 쓰시라고 그러는데, 계분도 질소는 많긴 많은데 이제 암모니아태가 많다 보니까 그 정도로 수지가 흐르는 거는 많이 예방을 해주더라. 예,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그런 거는 조금 어, 참작을 해가지고 그런 면에서 좀 응용을 해가지고 쓰, 쓰십시오. 응용을 하시면은 농업은 응용할 게 너무 많습니다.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응용하시면은 좋은 것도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응용해가지고 어, 수지 흐르는 거는 그런 형태로 쓰시면은 아주 좋겠습니다. 예. 오늘은 어, 수지가 줄줄 흐른다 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치료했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